덕선이가 화를 잘 안 냅니다.
음.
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착한 아이예요.
아, 그렇죠. 예, 예, 예. 네.
네네.
왜 그런 줄 아세요? 착한 아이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공부를 잘하잖아요.
예,
음.
S대를 다녀요.
예.
싸가지인데도 밑에 동생이 있는데 동생은 누구예요?
아.
오, 예.
노을이라고 있잖아, 걔.
예.
걔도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
예.
음, 예, 예.
공부를 잘한다든지 얼굴이 잘생겼다든지 이런 건 아닌데 애는 아들이야.
네. 아,
아.
그럼 덕선이 어떻게 됐겠어요?
야.
이 덕선이는 착함으로 승부합니다. 착함으로 승부해야 됩니다. 그죠?
야, 그것도 자기가 나름 그 집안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뭐 하나의 또 저기가 됐겠네요.
네. 그래야만 내가 버려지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불안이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.
아.
그리고 예를 들면 네, 큰 애가요.
네.
혼자 있을 때 모르는데 둘째 애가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요?
네.
애가 좀 난폭해지지 않습니까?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성질이 좀
음.
예, 예.
더러워지잖아요. 아까 얘기한 대로 화도 내고. 왜 그럴까요?
음.
불안해서 그런 거예요. 화가 진짜 감정이 아니에요.
어, 사랑을 뺏길까 봐.
착하다는 분들이 알고 보면 이 가족 구성원과의 관계 안에서 보면 조금 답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네.
꼭
예.
음.
둘째만 그런 것도 아니에요.
음.
첫째가 착한 경우도 많죠.
그렇죠.
그렇죠. 예.
저희 세대는 첫째가 누님이잖아요.
그럼 뭐 거의 엄마예요.
엄마 역할을 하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막 칭찬.
우리 큰딸 때문에.
그리고 막 꼭, 큰 언니가 업고 있어, 애를.
예.
예.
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 다음부터는 양보의 화신이 됩니다.
음, 음. 아,
예.
심지어는 대학도 안 가셔요. 우리 집에 이렇게 대학 다 갈 형편이 아닌데 동생들 공부시키고 엄청나게 착하시고 희생적이시죠?
맞아.
그분이 사실 알고 보면 뭐였을까요? 사실 알고 보면 그런 책임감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가족 구성 내에서 이게 엄청나게 칭찬을 흔히 받으면서
음, 음,
음.
네.
어떤 면에서는 또 칭찬이 독이 돼요. 내가 칭찬을 얻기 위해서
아,
네.
내가 동생들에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야만 엄마 아빠가 나를 아우, 큰딸 때문에 내가 살아.
그래, 그래.
우리 딸 없으면 어떻게 살까
음.
맞아, 맞아.
이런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저는 그래서 그거를 칭찬의 감옥이라고 부릅니다.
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럴 수도 있어요.
칭찬이 진짜 사람을 묘하게 가두는 역할을 좀 많이 해요.
어.
그래서
음, 나는 칭찬을 받은 적이 별로 없어갖고, 그런 어떤,
사실은 칭찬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공감하는 일인 것 같아요.
네.
음,
아,
아까 큰 누님이 그렇게
네.
예.
힘들게 열 몇 살 때부터 동생 건사하고 이러면
음,
어, 어.
사실은 칭찬도 칭찬이지만 아유 우리 딸 많이 힘들지? 너 힘들지 않아?
음,
너 혼자 이렇게 동생 뭐 네 숙제도 해야 될 텐데 동생 숙제도 하고 힘들지 않아? 그러면 눈물 흘리면서 힘들다고도 얘기도 할 수 있고 투정도 부릴 수 있을
음,
그러네.
거야. 근데 그런 걸 안 하고 무조건 박수만 치면 내가 힘들다 그래야 될 거야?
음,
안 힘들다고 그래? 힘들어?
음,
어, 괜찮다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.
맞아, 맞아. 그렇게 얘기해. 괜찮다고. 아, 진짜 아니라고 막.
그러니까 공감과 칭찬이 동시에 진행이 돼야 되는데.
네.